이번 사건은 대환대출, 속칭 돌려막기라고 하죠. 그걸로 인해서 일억 원이 넘는 채무를 지고 우리 법무법인에서 개인회생을 진행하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불시의 사고로 인해 가-, 사랑하는 가족 중 누군가가 심하게 다치면 간혹 감당할 수 없는 병원비의 부담을 지는 건 물론이고 생활비 부족으로 인해 생계가 곤란해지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번 의뢰인도 가족이 다치면서부터 감당하기 힘든 빚으로 인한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의뢰인은 당장 급박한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고금리로 첫 대출을 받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고리의 채무로 인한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결국 또 다른 대출을 받아서 이를 막아내는 소위 돌려막기 악순환에 빠진 채로 십 년 가까이를 살아오셨어요. 슬슬 이 모든 것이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어질 때쯤 공교롭게도 채무를 통합해주고 추가 다-, 자금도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광고를 보게 되고, 의뢰인은 이 업체를 통해 약 삼천오백만 원의 수수료를 지급해가면서 수억 원대의 대환대출을 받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로 인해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상황에서 저희를 찾아오시게 되었습니다.
저 이거 한 오백 건은 한 것 같아요. 대환대출. 딱 보면 뭐예요?
음.
채무 목록 있잖아요.
음.
그 뭐 은행이면 은행, 카드면 카드 뭐 이렇게 쫙 나오는데 비슷한 시기에 뭐 조라락 뜨거든요.
아,
몇 천만 원대로 막 이렇게.
음.
바로 물어보지. 대환대출 하셨어요? 아, 예, 뭐 그랬던 것 같. 잘 몰랐어. 이게 대환대출인지도 잘 몰라.
음, 음,
대환이란 말을 모르더라고.
그쵸?
와, 대환 잘 몰라.
어, 몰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브로커 회사에서 다 갚아줘요. 일단 먼저 돈을 다 갚아버려. 다 갚아버리고 나면 한도가 확 살아나요.
어.
신용 점수가 오르면서.
음.
근데 그거를 뭐 분산시켜가지고 이제 몇천, 몇천, 몇천 이런 거를 확 이제 땡기게 되는 거지.
음.
수수료를 많이 가져가나, 걔들이? 브로커.
수수료가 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예.
아, 엄청 먹네.
예, 그 뭐 딱 저는 들어보면 대출 받은 거에서 주는 사람도 있지만 떼고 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음.
회생을 하기에는 조금 곤란해지긴 해요. 채무 발생 시기가
음.
너무 촉박하니까.
뭐 땡겨져. 원래는 예전부터 있었던 채무인데 돌려막기를 딱 해버리면서 대환대출을 하면 최근 대출이 돼버리니까, 최근 대출은 아무래도 불이익이 더 크다 보니까 결국 이 대환대출은 매달 갚는 돈을 조금이라도 줄어들면 이제 숨통이 트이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게 악순환이라는 걸 모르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결국에는 뭐 다 너무 불어서 오죠.
그 돌려막기 대환대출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빚을 지면 이 카드 결제일이나 대출 원리금 상환일이 엄청 부담이거든요.
음.
근데 결국에 뭐 대부분 급하게 빌리다 보면 이자도 너무 크고 막 원리금을 막 되게 부담이 있게 처음에 빌렸다가, 근데 대환대출을 하면 확 떨어지는 느낌은 들어요.
음. 음.
그래서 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한 달, 매달 나가는 돈이 줄어드니까.
음, 일단은 총 부채 규모는 점점 커지지만.
일단은. 음. 그죠? 결국에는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채무자들, 저희 의뢰인들 얘기를 들어보면 갚을 수 있다 없다 이런 생각은 잘 못 하시는 것 같고, 일단 빚은 갚을 생각밖에 안 하시거든요.
음. 음. 일단 앞에 그냥 다달이 돌아오는 결제일에 얼마를 입금해야 된다는 그 압박에는.
네, 그죠? 네네. 그 입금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없다 보니까 빚이 얼마다 이런 것보다는 당장 갚아야 될 돈, 그것만 다 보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사실 원금은 하나도 안 갚아지고 있는 거고.
음. 사기를 당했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음, 사기는 되게 전형적이에요. 똑같이 접근을 하는데 그 현금으로 일단 갚으라고 하는 거지.
음.
갚으면 더 많이 발생한다. 대환대출 사기는 한때 기승을 부렸었고 요즘 또 많더라고요.
음.
사기란 말은 결국 죽이라고 안 주겠다는 거 아니야.
안 좋죠. 그 먹고 꿀꺽한 거지.
그지?
보이스피싱이랑 비슷해요.
이런 놈들은 그러면 뭐 수수료를 엄청 세게 요구하나 좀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없나?
알아보는 방법은 현금 달라 하면은 그냥 끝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수수료 달라는 사람들, 혹은 이거 자기들이 돈 주면 자기들이 변제해주고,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아, 현금 달라 하면, 아,
자기가 변제하면 되는 거를 왜 지들이 돈 받아서 변제를 해줘.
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들을 하는 것들은 많고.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야?
저 너무 상담을 저 거의 오백 건은 했다니까.
아, 진짜 간접경험을 통해서.
예, 대환대출로 거의 오백 건 가까이를 했으니까 이런 수법이야 뭐 정말 많이 알죠.
어.
예. 대환대출 형식으로 뭐 약간 이게 서민 지원이다, 그리고 뭐 또 정부 지원이다,
음.
아, 보이스피싱?
막 이런, 예, 이런 것들은 일단 그냥
보이스피싱.
음.
바로 의심하고 어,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음.
아, 국가에서는 대환대출을 도와주진 않아.
음.
음.
국가에서 대환대출은 안 해줘.
음.
음.
이거 뭔가 해준다고 하면 다 거짓말이야.
음.
음. 결국에는 뭐 이미 그렇게 돌려막기 대환대출을 한 경우 뭐 물을 엎질렀는데 결국에는 어떤 수습을 하고 해결을 해야 되는데 좋은 방법이 있을지.
제가 개인회생을 하고 있는 변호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제일 해결책은 결국에는 개인회생, 예, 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 이게 좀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데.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너무 거창한데 돌려 막을 게 아니고 빨리 회생해야 돼.
음.
뭘 막아.
음.
자기 기준으로 이미 돌려막기를 고민하는 순간 알아야 돼요. 아, 이건 내가 못 막는 빚이라는 거를.
음.
무슨 수로 막겠어. 소득이 그대로인데.
음.
그래서 저도 상담하면 안타까운 게 이 양반 돌려막기 몇 번 하기 전에 빨리 왔으면 얼마 안 갚고 금방 재기할 수 있는 양반이 사람 착해서 그래요.
음. 음.
오히려
음.
음.
돌려막기 하는 사람 착한 사람이 많아요.
음. 음.
어떻게든 갚아보려고 하다 오는데 제일 안타깝죠.
음.
몇 년 전에 나를 만났으면 이미 지금 이 순간 다 끝내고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괜히 돌려막다가 빚만 늘고
음. 음.
음.
감당도 안 되게 된 걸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국민분들 알았으면 좋겠어.
음.
어, 돌려막지 말고 빨리 회생해야 됩니다.
음.
예.
맞아요. 그 형님 말이 딱 맞는 게 어, 착해서 그렇다고 하시는데 갚을 생각밖에 못해요.
음.
이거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생각은 알지, 잘 모르시니까 갚을 생각밖에 안
음.
그럼요.
하니까 계속 돌려막기를 하는 거예요. 대환대출을.
브로커비에 비해서 변호사 수임료가 훨씬 쌉니다.
음.
왜 브로커한테 돈을 줘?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의뢰인들이 보면은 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이렇게 어, 그렇게 해오신 분들이 정말 대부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럼 착한 사람들이야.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맞아요. 예.
안타까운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그러면서 개인회생을 통해서 이렇게 그 상황을 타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정말 그게 돼요? 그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착한 사람들이지.
어, 되게 그쵸.
어, 그러면은 어, 이제 당신과 같은 분들을 그냥 이렇게 방치해 두는 건 우리 사회에서도 큰 낭비니까 어, 그런 분들한테 다시 일정 기간 정말로 본인이 그렇게 노력을 해서 변제를 하고 그래도 안 갚아지는 돈에 대해서 면책을 주자는 거에 대해서 우리 사회에 합의가 이루어진 거잖아.
음,
그래서 개인회생 제도가 이렇게 생긴 거고.
맞아요. 음, 맞아.
그러니까 진짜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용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
우리가 많이 알려줘야 돼.
음,
아, 우리가 캠페인을 해서라도 아시, 아셔야 됩니다.
음, 많이 알려줘야 되고. 회생은 변제금이 어떻게 될지는 뭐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일단 이자는 그때부터는 발생을 안 하는 거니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원금을 없애는 거니까. 근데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아시고 아, 이런 문제가 있다 싶으면 바로 좀 전문가 도움을 받아야 돼요.
음. 요즘에 그 이십 대 분들도 많이 전화를 주시잖아.
음,
그렇죠?
너무 좋은 거야. 어, 젊은 분들이라 그런지 어쨌든 본인의 상황을 지금 빨리 파악하고, 음, 타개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어쨌든 우리 사무실 문을 두드리신 거니까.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대환대출의 덫에 빠지지 말고.
네, 그럼요.
음,
어, 이거는 진짜 완전히 정말 그냥 구렁텅이로 빠지는 거예요.
음, 음, 음.
대환대출은 좋지가 않습니다.
정말 너무 힘든 경우에 계시면 개인회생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게 좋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법무법인 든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